엉아야, 형 안 보여? 아, 이거 세이프 존. 어, 어 보여? 튀어와. 어이, 반갑다.
It's all about humanity. About humanity.
너도 마스크 중이냐?
예.
어, 아, 둘이 진짜.
형은 저기 턱주가리가 헐거워가지고.
아, 저는 이거 앞니가 벌어져가지고.
어. 근데 랩, 랩하면, 랩하는 애들은 이렇게 보면은 스타일이 다 이렇게 좀 비슷해, 왜?
예.
이게 자유라는 어떤 그런, 그런 건가, 이게 스타일이? 보면은 서, 서 있어봐.
와우.
어. 세상에 이게 반항이야?
원래부터 이렇게 입는 걸 좋아해요.
아, 원래, 원래 이런 스타일이었어?
예.
힙합 스타일? 제대로 우리 인사 한번 해줄까, 이게? 보고? 음.
안녕하세요. 스물다섯 살 능곡에서 살고 있는 정재영이라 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부모님이 이렇게 이혼하시고, 그래서 어릴 때 아버지가 많이 이렇게 술 드시고 때리고, 어, 어,
여동생이랑도 이제 비교를 좀 많이 하고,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나이를 좀 먹고서 제가 어릴 때 잘못했다고 생각해서 그렇게 그냥 참고 이렇게 있었는데 요새 더 심해지시는 것 같아가지고.
음, 아, 간략하게 설명하고 있다가 천천히 얘기하면 돼.
예, 예,
너도 문신 있어?
예.
뭐야?
이건 운동할 때 새긴 거라서.
어, 원산지 표시야, 이거 뭐야?
이거 죽을 순 있어도 뭐 질 순 없다 이런 뜻이.
어, 운동 뭐 했어?
저 취미로 유도하고 원래는 예, 원래는 복싱.
아, 유도했었어? 형도 유도했잖아.
예, 알고 있어요.
오, 아, 취미로 유도했어?
예, 유, 유도는 취미로 하고 전공으로 했던 거는 복싱 전공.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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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싱.
예.
어, 뭐 선수 선수 생활한 거야?
예. 체육관에서 선수생활 하다가 다쳐가지고 어깨 인대 좀 찢어져서 다쳐서 몇 년 동안 쉬다가 요번에 다시 군대 가기 전에 프로 시합 한번 또 뛰고 그렇게 생활했었어요.
어, 어. 어디를? 어, 어. 그럼 지금은 이제 랩 아예 접고 래퍼?
지금은 아예 예, 예,
누구 더 빠르게 남들 빠르게 씨부를 헐겁게 땅이 찢어지게.
예.
뭐 어디 어디서부터 시작을 해야 될까?
어, 어릴 때부터 그러니까 제가 일곱 살 때 부모님이 이제 아마도 어머님 카드빚 때문에 아버지랑 이제 이혼을 하셨는데 저는 이제 아버지 손 잡고 부산으로 가서 이제 할머니 밑에서 한 십칠 년 동안 이제 할머니 밑에서 자라왔고, 동생은 이제 엄마한테 있다가 제가 예, 여동생이 엄마한테 있다가 제가 초등학교 때 왕따도 당했었고 이제 여동생을 큰엄마가 이제 보내라 해서 여동생이 온 거죠.
어, 음, 음, 어, 음. 여동 여동생. 음, 어,
근데 이제 여동생이랑 이렇게 할머니 밑에서 잘 지내고 있다가 제가 중학교 때 딱 들어가면서 이제 중학교 때는 이제 학교 생활부터 너무 힘들어가지고 제가
어. 학교 생활은 왜?
초등학교 때는 왕따를 당해서 중학교를 넘어갔는데 중학교에서는 이제 조금 그런 그런 거 있잖아요.
어,
좀 강해 보고 강해 보여야겠다 이런 그런 게 있어서 이제 애들한테 이제 아 우리 초등학교에 누구 누구인데 걔 내가 이긴다 뭐 이런 식으로 그냥 좀 가오 좀 잡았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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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언증.
예. 근데 걔들은 다른 초등학교라서 얘를 당연히 모를 줄 알았는데 얘가 얘를 알아가지고 얘가 제 얘기를 한 거예요.
어, 어. 아, 어떤 새끼가 네 얘기하고 댕긴다고.
야, 예, 예, 얘가 너 이길 수 있다는데 그 얘는 그때 초등학교 때 저를 좀 괴롭히면서 이제 했던 애라서 저한테 전화 와가지고 이제 막 그때부터 이제 중학교 생활이 또 꼬이기 시작한 거예요.
어, 어,
그래가지고 아 이제 아 이제 진짜 큰일 났다 생각하면서 이제 어릴 때는 솔직히 그게 좀 쪽팔린 건데 지금은 뭐 쪽팔리다고 생각 안 하고 어릴 때 그냥 빵을 빵을 했었어요.
어, 어, 음, 음.
이제 빵을 하면서 이제 집에 가, 가면은 또 집에 집에서 또 저랑 여동생이랑 되게 비교를 해버리고 아버지도 그렇고 큰아버지도 그렇고 이제
아버지가? 뭐 어떤 식으로 비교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동생은 공부를 잘하고 말을 잘 듣는데 왜 너만 이 모양이냐 이런 식이에요.
아, 아,
그래서 이제 큰아버지랑 아버지는 신발 공장에서 일을 하시면서 애들 공부로 시켜서 이제 공부만큼은 제대로 하게끔 해주려고 그랬는데 저는 그때부터 운동에 빠진 거예요.
음,
네, 저는 공부 싫다 이러고 나와버리고 나는 운동을 하겠다.
음, 음,
그래서 이제 중일 때 야구도 하고 싶어가지고 큰엄마한테 한번 말씀드렸었어요.
음, 음,
야구하고 싶다. 근데 솔직히 저희 집 형편으로는 야구가 형편상으로 할 수 없는 환경이어서 동네 야구로 이제 취미로 하다가 결국은 포기했죠.
음, 음,
포기하고 또 어떤 친구가 이제 복싱장을 데리고 왔는데 거기서 복싱에 빠져가지고 집이랑 이제 학교 생활을 제가 너무 힘드니까 이제 복싱장에 이제 거의 눌러서 산 그거라서 그렇게 있다가 이제 빵 셔틀 하면서 이제 애들한테 진짜 많이 맞았어요. 많이 맞고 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제 동네 이제 뭐 노는 선배라고 해서 저희 집 앞까지 찾아와가지고 저희 할머니한테 막 재영이 어디냐고 나오라고 하라고, 제가 만나기 싫어가 잠수 타면은 이제 집 앞까지 막 찾아오고 그러는 거예요.
음, 어.
그래가지고 할머니가 이제 막 걱정돼가지고 너는 왜 그런 애들 만나고 댕기냐 이러면, 아
같이 어울려서 논 거야? 아니면 걔네들 뭐 맞은 거야? 셔틀, 셔틀 짓을 한 거야?
처음에는 어울려 놀다가 이제 이 형들이 이제 잘못된 거죠.
음,
이제 어울려 놀, 놀아주는 척하면서 이제 저를 이제 시키기 시작하니까 괴롭히기 막 돈 뜯고 막 이러버리니까 아 이거는 뭔가 잘못됐다 하고 이제 제가 잠수를 한번 그냥 탔어요.
아, 아,
그러니까 이 형 계속 전화를 하는데 전화 안 받냐고 막 이러면서 집 앞까지 찾아와가지고 저를 끌고 나가서 진짜 뒷산에서 많이 맞았었고,
음, 어, 어.
졸라 많이 맞, 맞고 살았네.
왜 이렇게 많이 맞았어?
진짜 많이 맞고 살아서 그래서 아마 복싱에 빠진 것 같아요.
어, 아,
아, 왜냐면 밖에서 맞고 집에 가면은 또 아빠한테 또 맞고 이래버리니까.
어.
그러면서 이제 동생이랑도 사이가 되게 멀어졌었죠.
동생이랑 사이는 뭐?
동생은 큰 집에서 이렇게 띄워주는, 예, 공부도 잘하고 말도 잘 듣고 이렇게 띄워주는 타입이었고, 저는 아예 엇나가 버리고 그래가지고
공부 잘하니까. 어. 음, 음. 뭐 아버지가 어떻게 뭐, 어.
고등학교 자퇴하고서 한번 진짜 심하게 맞았어요.
고등학교도 중학교 때 저를 괴롭혔던 애들이 똑같은 고등학교를 가게 된 거예요. 처음에 입학하자마자 입학하고서 그 다음날부터 학교를 안 나갔어요. 네, 그냥 뭐 시간 좀 때우다가 이제 집에 들어가고 이제 그렇게 했는데 이제 학교 선생님은 그거를 몰, 모르시니까 이제 제가 한번 이제 학교를 한번 갔어요.
어, 어, 음,
결국은 학교 선생님이 갑자기 제 얘기를 들어보려고 하지도 않고 그냥 뺨을 때리는 거예요.
어.
어, 예, 큰엄마한테 가서 얘기했죠.
학교를 안 나갔으니까. 어,
저 자퇴하고 싶다. 솔직히 말해서 여기나 다니면은 내가 못 다닐 것 같다.
어, 음,
이제 할머니랑 손 잡고 이제 가서 자퇴 동의서 받아내고 자퇴하고 딱 나와서 이제 집에 딱 들어와서 문 잠그고 그냥 바로 제 방으로 들어갔어요.
음,
근데 아빠가 문을 따고 들어와가지고 아빠한테 한번 욕을 했어요.
어,
너무 화가 나가지고 제가 뭐 중학교 때도 솔직히 말은 말을 안 했거든요.
어, 어,
뭐 맞고 산다 뭐 이런 말을 안 하고 그냥 아빠는 이제 음, 예.
어, 어. 그런 거 이제 모르시고,
그래서 갑자기 이제 제 방, 그때 살던 제 방에 사다리가 하나 있어요.
어,
그 나무 사다리를 갖다가 이제 저를 때리 찍으신 거예요.
어.
막 이제 거기서부터 이제 저도 돌아가지고 아버지랑 이제 주먹 다짐도 했었죠. 너무 너무 저도 억울하고 어, 동, 맨날 동생은 넌 그냥 동생한테 누나라고 불러라 뭐 이런 식으로 큰아버지 큰 집에 가서 또 고기 먹으면 또 그렇게 얘기하시고 음, 똑같은 얘기를 해버리시니까 이제 네.
콜라 한잔 하자.
예.
내가 이래서 밥 먹고 얘기, 얘기하자고 하는 거야.
아마
이 밥, 이 밥이 들어가? 이런 얘기 듣는데, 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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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예.
그 왜 혼자 그렇게 참았어? 부모님한테 얘기도 하고 좀 그러지. 그래야 너를 알지. 얘기를 안 하면 몰라, 사람들이 다.
제가 큰엄마한테 얘기를 한번 드렸었어요.
아, 이렇게, 이렇게 한다, 한다?
그냥 왕따를 당한 건 아니고 이제 전학을 가고 싶다.
어. 아,
다른 학교를 전학을 가면 좀 나아질 것 같아서 큰엄마 눈치를 좀 채고 계셨던 거죠.
음, 음.
너 여기서 전학 가도 어차피 똑같다. 그냥 네가 한번 이겨내야 되지 않겠냐라고 말씀은 하셨는데 솔직히 그럴 자신이 없는 거예요. 제가.
사람들은 참 그래, 그치?
네.
자기가 당해보면은 얼마나 그게 고통스러운지 아는데, 당해보지 않은 사람들은 그게 그렇게 크다고 생각하지 못하는 것 같아.
네.
그러면은 여기서 형이 하나 물어볼게. 그 당시에 너를 그렇게 괴롭혔던 애들 이제 지금 만나면 이제 네가 이길 수 있어?
그냥 지금 그래서 제가 부산을 안 가요. 애초에. 아, 왜냐면 만나면은 어 뭐라 해야 되지? 옛날에 예 하도 이게 많이 맞기도 해가지고
올라오지. 응. 그래가지고 이렇게 운동한 거야?
그런 것도 있었고 그냥 재밌어서 한 것도 있었고 이걸로 먹고 살아야겠구나 한 것도 있었어요.
음. 너 되게 뭐랄까, 형은 네가 정신력이 되게 좋은 것 같아. 보통 이렇게 뭐 소위 셔틀이라고 하는 애들 달라지려고 안 하지. 그냥 혼자 참고 아, 시간이 지나면 해결 해결되겠지 뭐 이렇게, 그치?
예, 맞습니다. 예.
근데 너는 이렇게 막 운동도 하고 강해지려고 그런 거 되게 좋은 것 같아. 그래서 뭐 아버지랑은?
아버지랑 그렇게
아버지는 또 진짜 아버지에 대해서 좀 큰 얘기가 하나 있는데, 아버지가 지금 전과자세요.
어, 어,
폭행으로 이제 전과자신데, 저는 그거를 아버지가 들어가시고 삼 년 뒤에나 알았거든요, 그 사실을.
어, 어,
그러니까 큰엄마가 숨기고 계셨던 거예요, 저, 저한테.
음, 그, 어,
왜냐면 저는 이제 마음 잡고 운동으로 이제 대학을 가려고 준비 중이어서 대구대학교 이제 면접 보러 갔을 때, 그때 큰엄마가 이제 면접 끝나고 나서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음, 음.
아버지 여기 있으니까 한번 가봐라 해서 안양으로 한번 갔죠. 나오시면 좀 달라지겠지 했는데 나오시고 나서도 그쵸, 똑같죠.
똑같아? 똑같다라는 건 너 이렇게 또 때리고 막 그러는 거야?
아, 이제는 때리진 않으신데 그냥 이제 좀 많이 약해지셔가지고 이제 좀 술 드시고 그냥 욕하시고 그렇게 좀 변하셨죠.
어, 음, 음. 그럼 스무 살부터는 어떻게 지내고 있- 있었던 거야?
아, 열일곱 살 때 제가 여기를 서울로 왔거든요.
어,
그러니까 슬리퍼 질질 끌고 이제 그냥 왔어요.
어,
엄마한테 딱 전화하니까 어디 어디 역에 와 있어라. 그럼 데리러 갈 거다.
어,
알겠다 했는데 이제 어떤 남자분이 이제 걸어오시는 거죠.
음,
알고 보니까 제가 어릴 때 자주 만났던 분인데 그 분이 이제 엄마의 재혼하신 분.
어,
예.
어, 새아버지.
그래가지고 예.
음,
그래가지고 처음엔 아저씨 아저씨 이렇게 하다가 솔직히 그분이 어떻게 보면은 지금 새아버지가 훨씬 더 저한테는 아버지 같은 분이셔서 제가 뭘 해도 이제 다 이해해 주시려고 하셨고, 그래서 이제 그렇게 올라와서 검정고시라도 봐야 되지 않겠냐 해서 엄마가 이제 검-, 검정고시 학원 보내서 이제 검정고시 학원 봤는데 거기서 또 애들이랑 또 어울려서 노-, 놀고 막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시험도 떨어지고 해서 그렇게 이제 좀 방탕하게 좀 생활을 보냈었죠.
음, 음, 음.
이제 복학하고 나니까 또 꿈이 하나 생겨가지고, 아니 그때는 경찰, 경찰 공무원이 돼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게 랩이야? 어,
왜냐면 그때부터 이제 유도를 하고 복싱도 했었고, 그 사람들도 다 제 주변 분들도 경-, 공부 좀만 해서 경찰 공무원 한번 해봐라 해가지고 공무원 준비를 하려고 그랬는데 아버지가 이제 또 그렇게 되셔서 그것도 아예 물 건너 가고,
어. 뭐만 하려고 하면은 다 안 되네, 잘.
동생도 그래서 금융 쪽에서 일을 하려고 했었는데 은행원이 원래 꿈이었는데 아버지 이제 호적조사 그것 때문에 다 이제 물 건너간 거죠.
예. 음.
심지어 고종사촌 형도 물 건너갔어요. 왜냐면 고종사촌 형은 저희 고모의 아버지가 고모의 동생분이신 분이.
아, 집에 전과자가 있으면 그런 게 안 돼?
예, 예.
아, 진짜?
예. 필기랑 실기랑 다 통과되는데 호적조사에서 걸려가지고
이야, 뭐 그래? 족같네, 그거. 처음 알았다, 나는 그거, 이런 거를.
저도 그때 처음 알아가지고.
참, 나도 살면서 이런저런 일들이 많았는데 널 보니까 형은 별게 아닌 것 같다.
아,
되게 행복하게 살았던 것 같다. 진짜.
지금 네가 나 형한테 사연 이런 거 이렇게 보낸 게 여동생하고의 어떤 뭐 이런 게 더 큰 거야? 아니면은 뭐 아버지랑의 이런 게 더 뭐 그런 거야?
예.
아니면 다야?
담대 이제 동생이랑 뭐 나중에 차차 풀면 되는 문제고, 아버지는 이제 어떻게 보면 저한테는 이제 아버지가 두 분이시니까 새아버지를 아버지로 더 생각을 하고 있고, 예, 아버지는 조금 이제 그래도 아버지지만 저한테 너무 힘이 드는 조금 그런 존재신데, 지금 제가 어느 쪽에 이렇게 그 해야 되는지를 잘 모르겠어요.
음, 음. 어, 더 의지를 많이 하고 있고. 어. 음,
그러니까 제 정체성이 이제 혼란이 온 거예요.
음, 어,
아버지가 누구시냐 그러면은 이제 새아버지 이름 말했다가 이제 부산 쪽으로 가면은 부산의 아버지가 저희 아버지십니다 뭐 하고,
음. 뭐하러 그렇게 혼란스러워해? 그냥 둘 다 안고 가면 되지, 네가.
저도 그러고는 싶은데 이제 물론 아버지가 엄마를 때린 것도 몇 번 많이 어릴 때부터 많이 봤기 때문에 아버지를 제가 끌고 갈 수 있을지가.
어. 가정사에는 참 나도 뭐라고 감히 얘기하기가 좀 뭐해가지고.
예.
그냥 앞으로 네가 일을 열심히 하고 네 살 길 있잖아.
예.
그렇게 살면은 또
근데 맞아. 제일 중요한 거는 지금 이런 문제 때문에 너의 뭐 정체성이니 뭐 이런 것보다는 지금 네가 잘 먹고 잘 사는 게 중요한 거지. 지금 네 나이도 지금 그렇게 어린 나이는 아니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너가 돈 열심히 벌고 네 할 거 하면서 살면은 그런 거 신경 쓸 겨를도 없어.
뭐든 꾸준하게 최선을 다하면은 안 되더라고. 세상에 그렇게 호락호락하지가 않더라고. 노력하면은 될 거라고 생각했거든. 씨볼놈의 세상은 안 되더라고. 마지막으로 인사 한번 진하게 할까 우리? 훗날 오진 래퍼로 어, 티비에 나와서 보자.
예, 알겠습니다.
파이팅하고 항상.
예.
음. 자기가 하고 싶은 거를 해- 할 때가 제일 행복하거든 사람이, 그치?
예.
그거 열심히 하면 돼, 랩. 그거 자기가 좋은 거 할 때는 아무 생각도 안 나거든, 그치?
예, 맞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좋아하는 걸 하라는 말이 참 괜찮아.
음.
나중에 존나 유명한 래퍼 돼가지고 그때 게스트 하자.
예.
약속 안 지키면은 블랙이다.
예, 알겠습니다.
가서 우리 집에 와서 랩, 랩 한 소절 찌- 찌끄러주고.
예.